대표님, 오, 대표님 뭐 하세요?
서능금, 서능금, 서능금? 서능금.
서능금?
서능금 관찰하고 있어요.
오, 와, 앞에 거가.
아니, 지난번에 볼 때만 해도 없었는데 한 달 만에 하니까 갑자기 훅 흰 놈이 튀어나와 있어요.
예. 예. 오. <gasps> 어, 너무
대박인데.
이야, 진짜 갑자기 뜻하지 않게 이런 게
좋으시겠다. 그러니까요. 얘 뒤에 밀려 있었던 거 아니에요?
그런가 봐요. 숨어 있었나 봐요.
근데
아,
이렇게 하얀,
약간 토, 계묘년이니까
잘 안 보여서. 응.
어,
토끼처럼 예쁘게 올라오네.
네.
하얀 설백호가 그냥 깡총하고 튀어나왔네요.
예. 예, 예.
아주 멋있습니다.
진짜.
서능금 이 맛에 키우는 거죠? 네, 그 뭐 이게 안 나와도 간간히 들어가는 설백호가 아주 마음을 설레게 하죠.
그렇죠. 예. 네네. 네, 맞아요.
이런 설백호가 난초 부귀란 중에서도 보기가 어렵고 원래가 항호보다는 설백호가 비싼 거거든요.
음. <laughs> 그래서 백백.
아주 이쁩니다. 그럼 그러면 다른 서능금을 보면 요 녀석도 그냥 일반 서능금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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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어, 네.
거기다가 밑에는 무늬도 별로 없었어요.
아, 그냥 요 놈도 갓을 쓰고 나오네.
예.
이놈도 이렇게 갓을 쓰고 딱 나오네요.
어. 어머.
그러니까 잘 자라기도 하고 변화가 빠르고 어느 날 갑자기 뭔가 튀어나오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
오. 네네. 어.
그쵸. 그래서 저는 어, 아싸리 그냥 서는 간으로 된 <laughs>
와.
와우.
예, 서는 간으로 된 애를 키우는데, 네,
<laughs> 와. 한 방에.
그러게요.
오.
진짜 너무 이쁘죠.
이 겨울에 정말 예뻐요.
완전. 네. 제가 요렇게 뭐 지금 서능간, 서능간이, 서능금, 서능금이 얼마씩 해?
예. 금에서. 오, 십, 이십만 원 밑으로 해서 산 것들이죠.
이십만 원, 삼십만 원? 어, 그쵸. 나 이거 육백에 샀어요.
음. <gasps> 음.
정란사에서.
<gasps> 네네.
그래도 신화가 하나 붙었는데 어떻게 연속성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
와, 기대됩니다.
잘 키워봐야죠. 근데 갈수록, 시간이 갈수록 확실히 이뻐지고 눈길을 많이 뺏어요.
네네. 네. 아. 그래도 완전 설백이어도 진짜 건강해요.
그럼 완전 정말 꿈의 난초 아니에요?
예.
이렇게 설백에 어떻게 식물이 살 수가 있나?
음. 그러니까, 와.
이거랑은 완전 거꾸로죠. 이거는 완전히 녹인데, 아, 그래서 이 부귀란을 키우는 재미가 언제든지 변화하고 전혀 예상치 못한 것들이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, 그리고 그런 것들이 너무나 쉽게 유통이 잘 되고, 사실 예전에 이 서능금처럼 취급하던 어신도라는 난초가 있었죠.
<laughs> 네. 예. 음. 음, 네. 맞아요. 음. 음, 네네네.
뭐 촉당 뭐 만 원, 이만 원밖에 안 했어요.
어머. 어머.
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하얀 게 튀어나왔는데 그게 이제 어신도가 된 거죠.
오. 어, 네네.
어신도는 지금 뭐 완전 명품 중에 명품이죠.
<gasps> 맞아요.
서로 살라고 줄 서고, 뭐 촉당 지금 뭐 천삼백까지 올라갔다고 얘기가 들어요.
네. 아이고, 천육백도 거래, 네, 제가 천육백 써 있는 거 봤었어요.
천육백도 거래가 된대요. 와, 그럼 조금 깎아주긴 하겠지만, 근데 뭐 품성이 좋고 혈통이 좋으면은 이분도 작년에 한 촉 샀을 텐데 지금 두 촉이 붙었으니까 세 촉이 돼서 이거 시가로 따지면 얼마 나가겠어.
네. 네네. 네. 아, 최소 삼천 이상이잖아요.
글쎄요.
경기만 좋으면 삼천오백 불러도 나가는 거죠.
예. 예.
이게 몇 배 수익이 날 수 있고.
네네네.
근데 앞으로는 이런 우리가 그냥 일반 간엽 식테크를 하는 게 아니고 오백 년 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부귀란 식테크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이 백 년, 이백 년 지나도 끊임없이 이어질 문화이고, 어, 그렇습니다.
음. 아, 네. 부귀란. 네. 음. 음, 맞아요.
자, 이게 내가 보기엔 이게 어신도랑 비교해도 꿀리지가 않는데.
<laughs> 그러게요.
자, 우울할 때 난초 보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
음. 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<laughs>